안녕하세요. 후다닥이에요. 정월 대보름이 코앞에 다가왔어요. 그래서 찰밥을 해볼 건데요. 찰밥은 개인적으로 제가 아주 좋아해요. 정말 좋아해요. 그래서 오늘 찰밥 맛나게 만들어 볼게요. 이건 검정팥하고 빨간 팥이에요. 이거 엄마가 보내주신 건데 이게 저는 맨 처음에 이 검정색이 팥인지 몰랐거든요. 근데 검정콩도 이게 팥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검정팥 그리고 붉은 팥 요거 종이컵으로 하나 반, 강낭콩 종이컵으로 하나, 이렇게 해서 얘를 삶아줄게요. 뚜껑을 덮고 콩을 삶기 시작한 지 30분 정도 됐어요. 그러면 콩이 잘 삶아졌죠. 콩은 너무 푹 삶을 필요는 없어요. 왜 그러냐면 팥이기 때문에 팥하고 요 콩은 또 이제 밥을 할 거잖아요. 그래서 적당히 삶아주면 돼요. 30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고요. 콩을 삶으실 때는 콩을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콩을 삶아주세요. 요 콩물로 밥물을 안 칠 거거든요. 찹쌀 종이컵으로 5개. 요 찰기장인데요. 예전에는 저 이거 병아리쌀이라 그랬어요. 노란 쌀. 요 찰기장 종이컵으로 하나. 이거 넣으면 너무 좋아요, 저는. 차조 하나. 이거는 수수쌀이에요. 차수수. 요거 종이컵으로 하나. 얘를 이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불리지 않고 바로 찰밥을 할 거거든요. 물은 완전히 빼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물량 맞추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 물 완전히 뺀 상태고, 요 콩 삶아놓은 콩 요거 다 넣을게요. 저는 요 콩 많이 들어가는 거 좋아하거든요. 만약 이렇게 콩 많이 들어가는 거 싫어하시면 콩은 조금 줄이셔도 돼요. 이렇게 이제 섞어요. 요 삶아놓은 콩물 있죠? 여기에 소금 숟가락으로 3분의 1 정도 이렇게 넣어서 간을 조금 할게요. 찰밥에 간을 조금 해야 맛있어요. 콩물까지 계산해서 종이컵으로 물 8컵 넣었어요. 그러면 콩이 잠겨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잡곡으로 눌러서 밥을 하시면 되세요.
잡곡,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찰밥이 압력밥솥에서 아주 맛나게 잘 됐어요. 찰밥은요, 너무 돼도 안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찹쌀밥은요, 찰밥은 솔직히 따뜻할 때보다 식혔을 때 차가울 때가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찰밥 많이 해서 예전에 엄마가 부엌 뒤편에 놔둬요. 그러면 얘가 차가워지잖아요. 그럼 그 다음날 먹었을 때 훨씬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찰밥 많이 해가지고 차갑게 해서 먹던 기억이 나요. 이렇게 해서 찰밥이 맛나게 잘 됐어요.
그리고 찰밥은 오늘 제가 소금을 조금 넣었는데요. 약간 간간하게 해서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찰밥은. 제 영상 보시고 찰밥 맛나게 해서 정월 대보름에 맛나게 드세요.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땡땡땡 꼭 눌러주고 가시고요. 자주자주 놀러오세요. 그리고요, 요 뒤에 지금 제가 나물을 삶고 있어요. 나물은요, 또 영상에 올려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